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 12월 12일 금요일, 또 주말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도 또 바쁜 일과죠. 금요일은 또 바쁘죠. 저도 이제 택배 다 포장해서 해놓고 아직은 안 오셨어요. 그래서 해놓고 또 오늘 아이들 요모조모 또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또 세일은 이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또 좀 작은 아이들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쁜 아이 하나하나 꼼꼼하게 잘 살펴주시고요. 또 필요하신 거 주문 넣어주세요. 12일 금요일 영상 올려드립니다. 네, 첫 번째는 해밀. 네, 요런 아이예요. 사각분이고 요렇게 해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우, 요 색상 소라색에 분홍색 꽃, 또 보석도 다 박혀 있고요. 요런 아이고, 요거 미니분들 좋아하시는 분 또 데려가십시오. 7.7. 예, 우리 내경 사이즈 5.5고요. 여기도 7cm, 높이도 7cm가 살짝 살짝 넘기도 합니다. 요거는 요렇게 분홍색 꽃이에요. 붉은색 이쁘죠? 요거 우리 아이들 작은 립토스 강추드립니다. 7cm예요. 2만원, 4개 8만원이죠? 8만원에 20% 오늘 할인 드려요. 20% 할인 드리니까 64,000원 드립니다. 8만원, 16,000원이죠. 20%가 빼서 64,000원. 첫 번째 해밀 올려드립니다. 두 번째, 요런 아이들은 나는 분홍 두 개, 뭐 파랑 두 개도 되고요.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하셔도 돼요. 근데 이렇게 세트로 다 올려드렸으니까 나는 두 개씩 하고 싶다 그러시는 고객님은 문자 넣어주시면 두 개 두 개씩 가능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예뻐요. 예쁘죠? 이런 모습 핑크 분홍분홍합니다. 7cm 살짝 넘고 안에도 5.5에 여기도 7cm가 넘는, 예, 7 조금 넘습니다. 7cm 살짝 넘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푸른빛이 도는 장미예요. 아주 예쁩니다. 이것도 7cm 나오죠? 2만원씩 4개 8만원에 역시 20% 할인 드려요. 64,000원 올려드립니다. 세 번째, 우리 세 번째는 요런 살구빛이에요. 요런 살구빛인데, 예, 요거 뭐 살구 두 개, 우리 한번 해볼까요? 요렇게 살구 두 개, 요렇게 파랑 두 개, 요렇게 두 개 같아요. 이렇게도 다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런 거 이쁘죠? 또 이렇게도 하시려면은 이렇게 주문하셔도 됩니다. 역시 20%는 할인을 하니까 거기에 맞는 액수, 예, 해드리겠습니다. 요러고 이렇게 갖다 놓으면 두 개씩 두 개씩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아이들 이렇게 하시라고 또 보여드렸습니다.
예, 요건 살구빛, 예, 똑같아요. 7cm가 넉넉하고 내경이 5.5입니다. 여기도 7, 다 7이 넉넉한 사이즈들. 네, 여기도 7cm 넘죠? 요런 모습이에요. 아우, 너무 예뻐요. 요렇게 가볼까요? 움직여서. 이렇게 예쁜 붉은빛. 아유, 붉은빛 요거 한번 보세요. 그쵸? 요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드리는 가격 8만원에서 20% 할인해서 64,000원 오늘 데려가세요. 네 번째 란다자리예요. 네 번째 란다자리는 요런 노란색, 요런, 여기 노랗다기보다는 녹두색 요런 느낌 들어요. 살짝씩 타원형입니다. 요렇게 보이셔도 3개예요. 요거 2만원 3개, 6만원인데, 예, 11.5, 11.5, 내경 거의 10cm, 폭도 10.5 가깝고 키는 9cm예요. 여기도 8.5, 키 8.5에 11, 여기도 11 나옵니다. 여기도 거의 8.5에서 9cm 사이. 이 아이는 2만원 3개 6만원이죠. 6만원. 요거 만원 할인 5만원에 갑니다. 4번이에요. 5만원 예쁜 아이 보내드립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란다예요. 요렇게 예뻐요. 요런 아이입니다. 아이고, 가볍죠? 동그랗게 요렇게 코사지까지 요런 거. 요거는 2만원씩. 란다에서 이렇게 작은 아이 잘 안 나오죠. 8cm 안에 6.5에 높이 8.5가 살짝 꾹 넘습니다. 여기도 8.5 살짝 넘죠? 요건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네, 9cm 나옵니다. 입구도 8cm고요. 요거는 다 2만원씩 해서 6만원. 이렇게 예뻐요. 너무 예쁘죠? 란다자리 탐나죠? 이렇게 깔끔합니다. 요거 6만원에서 만원 할인, 만원 할인해서 5만원, 5만원에 3개 보내드립니다. 6번 란다예요. 6번 란다. 요 우리 푸른 수풀 같은 느낌이 드는 아이고 진짜 가볍습니다. 요렇게 깨끗해요. 안에도 우리 란다 자리 흙이 좋기 때문에 예, 여기 아주 이뻐요. 8cm, 우리 안에 6.5에서 뭐 7cm 사이고 9.5가 나오고 그것도 키가 커. 얘는 9, 여기도 9cm 나옵니다. 폭은 7.5cm예요. 이쁘죠? 요런 거 가볍고 이렇게 예쁘게 선인장 아니면 립터스 식재해 보시기 바랍니다. 6번이에요. 6만원에서 만원 할인 5만원 보내드립니다. 7번입니다. 우리 7번 란다자리 또 요런 아이예요. 빨간 사각분입니다. 요거 한 세트.
이제 다 나가고 한 세트 이렇게 살포시 있어요. 사이즈도 큽니다. 9cm가 넘지요. 안에도 8cm. 이렇게 9cm, 높이도 9.5 나옵니다. 요 사각분 9.5, 9.5cm예요. 8.5에서 9cm 사이입니다. 빨간색 26,000원, 78,000원이죠. 요거 65,000원 갑니다. 13,000원 할인, 20% 할인 됐어요. 20% 할인해서 요도 78,000원에서 65,000원 올려드려요. 8번이에요. 8번은 네, 란다 하얀색입니다. 여기 블루에 하얀색의 사각분이죠. 요런 사각분들 참 이뻐, 그죠? 이렇게 칸칸이 놓기도 좋고, 네, 이쁘죠? 8.5, 우리 안에 7입니다. 7 살짝 넘고, 여기도 8.5, 높이는 8.5에서 9. 이렇게 보시면, 그죠? 9cm, 여기도 9cm 나옵니다. 이런 하얀색이에요. 너무 예뻐요. 깔끔 깔끔 그 자체 9cm입니다. 26,000원, 3개 78,000원. 요것도 20% 할인 65,000원 올려드립니다. 9번이에요. 9번. 또 9번에서 여기 우리 란다 자리 푸른빛의 대표적인 아이들 코사지까지 사각으로 이런 모습. 이거 또 너무너무 이뻐요. 이런 거는 9.5, 여기도 9cm 가깝습니다. 높이는 9cm. 아유, 요런 거 진짜 너무 괜찮아요. 이런 거 식재해보세요. 8.5가 넘습니다. 키도 여기도 8.5가 넉넉하게 큼지막한 요런 아이들. 요렇게 예쁜 거 9번입니다. 26,000원이에요. 26,000원이도 요거 26,000원도 가격 좋은 거죠. 굉장히 착한 가격인데 여기서 또 20%까지 해서 드리는 가격, 예, 78,000원. 네, 25,000원 드립니다. 65,000원. 큰일 날 뻔했네. <laughs> 65,000원 올려드릴게요. 열 번째예요. 열 번째 민공방이고, 이제 요 아이들이 거의 다 나갔습니다. 오늘 올라오는 아이들. 예, 여기는 전체는 다 분홍색 바디예요. 이렇게 분홍색 바디 이쁘지 않아요? 그리고 가격은 22,000원 이렇습니다. 또 여기는 또 독특한 우리 오렌지가 있으면서 야옹이가 있는 아이. 아, 요거 볼까요? 요건 선인장 꽃이에요. 선인장 꽃인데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10 살짝 넘고 우리 내경 사이즈 7.5 정도 10이에요. 높이 14.5cm 나옵니다. 이런 아이들이 이제 세일을 좀 많이 할 때 약간씩 뭐 흠이 좀 있기도 해요. 그런데 데려가는 거는 식재하는 데는 이상 없으니까 예, 싸게 오늘 올려드립니다. 요거 22,000원, 66,000원이죠. 3개면 5만원에 드립니다. 10번 5만원 보내드려요. 11번째도 민공방의 롱분입니다. 예, 요거 흰색이고요. 요런 핑크 살짝 들어갔죠? 여기는 완전 흰색. 가격표가 달랑달랑. 예, 요런 꽃. 요거는 뭘로 맞췄냐면은 요 꽃 색상으로 요렇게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화이트 두 개에 요건 민트 색상입니다. 요거 이쁘죠? 요것도 22,000원 롱분 10cm. 여기도 10에 높이는 15.5cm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3개에 66,000원 드리는 가격 5만원 오늘 돌려드려요. 네, 민공방 12번. 요 아이들은 요렇게 세일해서 빼고 나면은 이제 더 이상 없는 아이들, 거의 뭐 단품된다고 봐야죠. 예, 요런 아이들이에요. 여기도 아주 정원이 너무나 예뻐요. 올라가는 정원이 너무나 예쁩니다. 그래서 요렇게 또 여기는 요런 살짝 그레이 색상이에요. 회색 자전거 너무 이쁘죠? 자전거에 또 꽃도. 예, 요것도 산책로 표현 될까요? 예, 22,000원이고요. 또 사이즈는 예, 10. 여기도 10 나오고 높이는 한 15 정도 보시면 돼요. 10 곱하기 15cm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15 나오죠? 요런 그림에 너무 이쁘죠? 요런 아이들 보석도 반짝반짝합니다. 12번째예요. 이것도 할인한 가격 5만원 올려드려요. 13번째예요. 아우, 요것도 참 이쁘다. 그쵸? 예뻐요. 양쪽에 화려한 우리 가을인가요? 아주 단풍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요것도 가을 꽃 같으죠? 예, 10cm 넉넉해요. 여기도 10cm가 넉넉하고 14.5cm 키. 이거는 15.5, 여기도 15cm 나옵니다. 여기 조금 제일 큰 것 같아. 그죠? 근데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쁘게 세 개가 잘 어울립니다. 13번이에요. 16,000원 할인했습니다. 이런 애들 이제 없다 그랬죠? 13번 마지막 아이 올라옵니다. 5만원에 드려요. 14번째는 우리 곰이에요. 곰이 요건 3만원 3개 9만원이죠. 왜 그렇게 싸게 내느냐고. 예, 불량이 아니고 이건 그 전에 나왔던 거, 요즘 또 그 다음 또 세대가 바뀌었지요. 그래서 좀 전에 있던 아이는 또 이렇게 싸게 드리고 또 새로 나온 또 아이들이 있어서 이렇게 오늘도 할인해서 드립니다. 3만원 3개 9만원 드리는 가격은 5만원이에요. 14cm 안에 11, 또 여기도 11cm 폭이에요. 높이도 10cm가 살짝 넘습니다. 여기 조금 은은한 색상들이에요. 은은한 색상들, 튀지 않는 거. 또 10cm가 살짝 넘고 여기는 13, 여기도 14cm, 예, 여기도 10cm 넘는 아이들입니다. 요런 타원형에 요런 거 식재 해놓으면 군생이라 요런 아이들 해놓으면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한번 또 오늘도 싸게 또 올려드립니다. 9만원에서 할인 5만원 올려드립니다. 15번째, 노란 국화꽃인가요? 예쁘게 피고, 여기는 제비꽃, 또 보라색인데 꽃 이름은 모르겠고, 예, 요렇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단단해요. 단단해서 여기 좋습니다. 우리 구미공방 차세대가 <laughs> 나와가지고 또 오늘 이렇게 보내드린 거 14.5, 여기도 11이고요. 안에가 11 넉넉해죠. 10.5까지. 여기는 살짝 이런 핑크빛도 이렇게 돕니다. 여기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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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드는 거, 예, 14, 높이 10cm, 여기도 10이에요. 이건 보라색 제비입니다. 15번이에요. 이것도 알뜰 쇼핑 데려가세요. 코너입니다. 알뜰 코너. 예, 15번도 4만원 할인 5만원 올려드립니다. 16번째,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여기는 알록달록 하다고 표현을 해야 되겠죠? 노란 꽃, 빨간 꽃, 파란 꽃. 이런 것도 코너에 딱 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넉넉한 14cm. 여기도 11이 나오고 여기도 10cm가 넘습니다. 요건 빨간 14.5. 여기도 10cm인데 여기 무슨 꽃일까? 카네이션? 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죠? 14.5에 10cm입니다. 요 아이도 16번이에요. 컬러별로 다 있습니다. 화사하게 화사하게 또 식재해 보셔요. 16번. 네, 이것도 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17번. 네, 요거 떨이 딱 한 세트 있습니다. 요거는 32,000원, 32,000원, 64,000원이에요. 64,000원인데 요로 아이도 마지막 세일 요거 16입니다. 안에 14 정도 나오죠. 여기도 14.5에 높이 12. 요렇게 리본이 요렇게 돼 있어요. 요런 사각분이고 민공방이고 가볍죠. 요즘에는 또 요런 디자인이 안 나오죠. 요거 롱분이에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32,000원 하는 아가들 12, 12, 높이 17.5, 64,000원이에요. 요거 두 개 5만원 갑니다. 요것도 세트로 한번 또 식재해보세요. 17번 5만원 드립니다. 18번이에요. 18번이고 요것도 딱 한 점 남아 있습니다. 한 점 남아 있어서 20% 해드려요. 20% 처음 드리는 가격이죠. 그리고 요런 주물럭분입니다. 아유, 매력있죠. 요런 아이는 두 번 다시 못 보는 거. 예, 색상도 아주 빈티지. 예, 7만원이에요. 7만원인데 20% 해서 56,000원 갑니다. 너무 좋죠? 23cm. 안에 19 정도 보세요. 여기도 18.5cm. 높이 12에서 12.5 나옵니다. 요거 하나 56,000원 갑니다. 제일 오늘 파격적이고 오늘 한 개 딱 남아서 이렇게 드리는 가격 18번 56,000원 올려드립니다. 19번, 예, 요 아이도 하나 남아 있습니다. 한 세트 44,000원, 44,000원, 24,000원이에요. 그러면 88,000원 더하기 24,000원, 네, 112,200원. 그런데 가격이, 네, 20% 하면 89,600원인데 요거 토탈 8만원 갑니다. 요렇게 8만원이면 두 개 가격 88,000원인데 여기서도 또 할인된 거 아시죠? 16.5, 여기도 16, 높이 14cm. 이것도 24,000원이에요. 여기도 12, 12, 안에는 거의 10cm에 높이도 11 정도. 이것도 13.5에서 14죠. 16.5 나옵니다. 44,000원, 44,000원, 24,000원. 이렇게 하면 11만 얼마였죠? 요 드리는 가격 한번 더 해볼게요. 했는데 금방 잊어버렸습니다. 112,000원. 드리는 가격은 8만원. 마지막 세트고 이제 없습니다. 요거 많이 세일 드렸죠? 19번 8만원에 이렇게 멋진 아이를 데려가세요. 네, 오늘 요 아이들이 이제 마지막이고요. 20번, 요거 20번, 21번입니다. 요거 가격 7만원, 7만원이죠. 20% 하니까 56,000원, 56,000원. 오늘 이제 마지막이기도 하지만 요 아이들도 이제 네, 마지막이죠. 요즘 이런 아이 안 나오는 거. 여기 19.5. 이런데 관심 있은 고객님 데려가십시오. 19.5cm고 안에가 16입니다. 높이 한 15에서 15.5 나오죠. 여기 번호표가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너무 괜찮아요. 이거를 56,000원에 거저가져 하십니다. 이거 너무 멋있죠? 요런 거. 또 21번은 요런 블루 색상. 요것도 너무 이쁘죠? 이거 한 분이 다 가져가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가져가셔서 네, 식재해 놓으면 요런 게 폼이 납니다. 예, 21번 요렇게 20, 여기도 거의 20cm, 안에 15.5, 길이는 15.5cm 이런 모습이에요. 이제 <laughs> 이런 디자인들은 없으시죠? 마지막으로 건져가세요. 네, 크리스마스 대비 12월달 마지막 달에 세일해 드는 거 20%를 해드려요. 요거 20번 7만원에서 할인 56,000원, 56,000원 올려드립니다. 12월 12일 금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오늘도 또 이쁜 아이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하나하나 또 오늘도 세일 많이 들어갔으니까 또 필요하신 아이들 얼른 데려가세요. 예, 오늘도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아, 참, 내일은 제가 또 강원도로 물건을 가지러 갑니다. 아이들 공방에. 그래서 어쩌면 늦으면 내일은 영상을 하루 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인사드립니다. 편안한 저녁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